그래서 어깨 때문에 그런 건 아니라는 거예요.
어, 뭐 때문이에요?
허리 때문일 수도 있고요. 골반 때문일 수도 있어요.
어. 네, 어떻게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죠? 우리 메아리들 물리치료 전문가 모시고 오십견에 대한 모든 것을 <laughs> 알아봤는데 진짜 오십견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주변에 너무 많잖아요. 그런 분들께 희망을 드린 권도수 선생님, 아, 오늘 다시 한번 모셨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 나눌까요? 지난주에 이어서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권도수입니다.
앉아서도 할 수 있고 일어나서도 간단하게 힘들지 않게 운동하는 방법 알려주셔서 저 진짜 운동 싫어하는데 그나마 조금씩 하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오십견에 이어서 목과 어깨, 허리, 목 뒤, 어깨, 등이 백 톤짜리 뭘로 이렇게 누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어,
항상 여기가 뻐근해요. 근데 왜 어깨가 뭉치는 거예요?
진짜 많은 분들이 특히 사무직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앉아서 계시는 분들, 꼭 앉아서 계신 분들 아니더라도 요즘에 핸드폰 많이 하시잖아요.
음. 네.
다들 머리를 푹 숙이고 <laughs> 핸드폰을 이렇게 하시는 모습들이 많이 보이곤 하는데 이 자세가 또 엄청나게 크게 영향을 주는 게 어깨랑 목이거든요.
음. 네. 음.
이 부분을 좀 바꿔드리면 여러분의 삶도 조금씩 조금씩 이 어깨의 무거운 짐에서 벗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것 같아요. 어깨 건강이 어떤 전신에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싶어요. 제 생각에는. 굉장히 중요하죠.
네, 중요하죠. 근데 다들 모르는 것 같아요. 아, 어깨가 뭐가 중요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잘 생각해 보시면 보통 모든 활동들이 다 손으로 하시잖아요.
네.
세수도 그러고 머리 감는 것도 그러고, 그러려면 어깨에서 손이 도달하기 위한 각도를 또 만들어내야 되거든요.
그렇죠. 음.
근데 그 움직임이 이제 안 되거나 아프거나 그러면 손을 내가 원하는 곳에 가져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음. 음.
이 종이를 이렇게 들어서 해야 되는데 이렇게 드는 것도 잘 안 되고 운동을 하는 것도 어려워지고, 그래서 어깨 건강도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음. 아, 손하고 어깨가 굉장히 밀접하군요.
그죠? 기능을 쓰기 때문에.
우리 건강한 어깨를 관리하는 생활 습관. 웅크려들어도 안 되고 너무 이렇게 펴도 안 되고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그러네요. 어깨가 웅크려지면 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잖아요.
음, 네.
그리고 또 너무 펴면 안 되는 것 같다고도 하셨어요.
음, 네.
근데 중요한 건 어깨라고 해서 어깨 때문에 그런 건 아니라는 거예요.
어, 뭐 때문이에요?
허리 때문일 수도 있고요.
어.
골반 때문일 수도 있어요. 골반을 먼저 좀 잡아주어야 허리가 세워질 수 있거든요.
음, 이 골반.
맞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자세 알려드릴 때는 골반부터 제대로 딱 맞춰주는 움직임, 운동 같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렵지 않거든요.
앉아서 하는 건가요?
네, 앉아서 하는 겁니다.
서서 하는 건가요? 좋아요, 앉아서 하는 거.
<laughs> 네.
음.
앉아서 골반을 굴려야 되는데 어, 맞아요.
굴리는 게 뭐죠?
이렇게 모르신단 말이죠.
어.
다들 다 똑같을 거예요.
어.
그래서 이 동작을 할 줄 모르니까 자꾸 가슴을 내미는 거예요.
아.
허리를 펴야 되는데 등을 피게 되는 거죠.
음.
등은 원래 정상적으로는 살짝 구부정한 게 정상적으로 좋은 만곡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간 거.
맞습니다. 이렇게 약간 뒤로 이렇게 커브가 나오게 되는 게 더 좋은 거예요.
네, 네. 음. 음. 음.
그런데 오목하신 분들이 있어요. 등을 너무 피면 이 등이 오목해지거든요.
음. 음.
그렇게 되면 오히려 어깨한테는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음. 음.
그래서 허리를 바로잡는 게 일 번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어깨가 골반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고 골반을 굴리는 운동이 좋다 하셨는데 골반 굴리기 상상이 좀 안 돼요.
어, 네, 골반을 굴린다 하고 <laughs> 바로 아 하고 이해가 되실 거예요.
네. 어떻게 굴리지 이렇게 보면? <laughs> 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면 삼각 팬티를 입는다고 생각해 보시면 이 라인이죠.
네. 네.
이 라인, 보통 여기가 림프절 있다고도 하잖아요.
아.
그래서 이 부분을 접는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아, 이렇게.
어?
어, 어.
네. 이번엔 반대로 여기를 펼친다 생각하시면 뒤로 쭉 가시겠죠.
어, 어, 어. 어, 어, 어.
그래도 허리가 둥그레지죠.
네. 예, 예, 이렇게 C자로.
네.
네.
이번엔 반대로 다시 세운다 하면서 쭉 접어줘 보실까요? 그럼 골반이 앞으로 굴러가는 느낌이 드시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앞으로 굴려주는 운동으로서 자세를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 이, 아, 허리 뒤쪽이 좀 아프네요. 이렇게 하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게 너무 과하게 힘을 주게 되면 이 약간 찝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항상 적당하게 해주시는 게 좋기 때문에 너무 구부정한 사람은 앞으로 살짝 세워준다 라는 느낌만 줄 정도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너무 세웠던 사람은 오히려 뒤로 굴려주시는 게 좋겠죠.
음. 음.
살짝 허리가 골이 생겨준다 라는 느낌으로 잡아주시면 그게 좋은 허리 자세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음. 의자에 앉아서 가끔 하루에 한 번씩만 이렇게 좀, 아, 굴려주자 하고, 어, 해보는 습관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너무 많이 하는 것도 사실은 좋지 않아요.
네. 적당히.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자, 첫 번째 배워봤고요. 두 번째는요?
네, 어깨가 자꾸 뭉치게 되는 건 어깨가 말리거나 너무 내려앉게 되면 이 승모근이 당겨지게 되면서 긴장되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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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부분을 이완시켜 주려면 먼저 당겨주는 근육들을 풀어줘야 돼요.
네.
가슴 근육을 말랑말랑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 네.
골반을 굴려서 잘 세워주셨으면 그 상태에서 이 겨드랑이 이렇게 펴신 다음에 손가락 네 개를요, 겨드랑이에 딱 꽂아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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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 앞쪽으로 움켜쥐었을 때 근육이 딱 잡히실 거예요.
어. 네.
네.
근육이 아니라 살이 잡혀.
<laughs> 한번 튕겨 보실까요? 이렇게 해서 딱 튕기면 뭔가 뚝, 툭 하면서 튕기는 게 느껴지시나요?
네. 음.
깊게?
네, 네, 네.
그게 바로 근육이고, 만약에 튕기지 않는다면 그거는 살이 맞습니다. <laughs> 네.
약간 아파요.
그래서 맞아요.
이렇게 누르니까.
그래서 너무 아프게는 하지 마시고 살짝 쥐어준다는 느낌으로 움켜쥐고 그대로 팔을 크게 바깥쪽으로 원을 그려보시는 거예요.
음. 음. 음.
이때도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기 후. 그래서 이렇게 양쪽 다 풀어주시면 굉장히 효과가 좋고 어깨가 가벼워질 거예요.
음. 꽉 잡고 하라는 얘기인 거죠?
네, 잡아준 상태로 하는데 약간 꼬집는다기보다는 빵을 폭신하게 잡아준다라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하는 거?
신기하게도 가슴 근육을 풀었는데 어깨가 가벼워지는 네, 느낌이 들어요.
맞아. 이쪽하고 좀 달라요.
맞아요. 세 번째 운동은 어깨를 자꾸 내리게 만드는 근육들도 이제 이완을 시켜주기 위해서 스트레칭을 할 거예요.
아. 네.
손목을 이렇게 잡아보세요.
음.
그리고 만세를 하는 거예요. 최대한 높이 들어서 이 손목을 뽑아준다 라고 생각하면서 옆구리를 쫙 늘려주세요.
음. 음. 어.
호흡하세요. 들이마시고 내쉬기 후. 두 번 호흡할게요. 들이마시고 내쉬기 후.
항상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거죠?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만 해도 어깨가 굉장히 가벼워지는 거죠.
이렇게 잡고 올려주고.
반대쪽도 잡고 쭉 끝까지 올린 상태.
음.
척추를 바르게 하면서 옆으로 당겨주셔야 돼요.
음.
그래서 뽑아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이 라인이 다 스트레칭이 되시겠죠.
음. 오, 뻐근해. 음.
중요한 건 이렇게 이완만 시켜주게 되면 마치 잡아주는 근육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음.
승모근을 수축시킨다는 느낌이 아니라 어깨를 제 위치로 가져다 놓는다는 느낌이에요.
음. 어, 어. 아, 아, 아.
그래서 손깍지를 끼고요.
음.
뒤집어 까서 천장을 향해서 쭉 뻗어주는 겁니다.
음.
십 초만 밀어 올리려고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 옆으로 풀어주세요. 쫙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운동이 하나의 세트 생각하면서 자주 해주시되 허리 운동은 과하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세트라고 생각하고, 네.
통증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나머지 가슴근 풀기, 그리고 옆구리 스트레칭하기, 위로 쭉 기지개 켜주기, 이런 운동들은 자주 해주시면 어깨 뭉치는 거를 아예 뭉치지 않게 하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이제 선생님을 보내드려야 될 시간이 <laughs> 아쉽게도 다가오고 있는데, 그러니까 어깨와 목과 등과 허리 건강을 위해서 꼭 요것만 지켜주세요 하는 거 있으면 좀 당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맞아요. 우리 몸의 기둥이 되는 게 척추니까요.
네.
척추가 가지고 있어야 되는 만곡, 굴곡이라고 하거든요. 척추의 모양만 잘 지켜주시고 평균 자세 신경만 써주셔도 몸의 전체적인 건강들이 잘 맞춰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골반 그리고 허리의 커브 잘 만들어 주시는 거 중요하고, 건강에 대해서 관심을 좀 많이 가지시면, 그리고 실천!
음. 음. 음.
제발 실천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약이 되는 그런 소중한 시간을 주신 권도수 선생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메아리들 주택구할 아시죠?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예, 다음 시간에 또 궁금하신 거, 여러분 뭐 가보고 싶은 곳 그런 것들 제가 또 달려가고 만나고 싶은 분도 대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여름 나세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